안녕하세요. 정말 반갑습니다. 네. 지구를 돌아서 아프리카 간호사까지 만나고 온 안아름 간호사입니다. 아까 선생님께서 사실은 주인공이 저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저는 진짜 생각하기로는 저희 선생님들이 만났던 정말 선생님들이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강연을 봤는데요. 자꾸 눈물이 나더라고요. <laughs> 이게 되게 감사한 마음이라고 할까요? 좀 되게 1년이 후회가 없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제가 울려고 강연만 들어가면 자꾸 눈물이 나요. <laughs> 얘 특징이어서 혹시 제가 막 울려고 할 때 박수를 좀 쳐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혹시 간호 학생이나 간호사 선생님들 계신가요? 계시면 손을 잠깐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되게 많이 오셨네요. 그럼 혹시 고등학생이나 학부모님 오셨나요? 오, 네, 축복받으셨습니다. <laughs> 저는 여러분을 만나서 정말 기쁜 게 정말 먼 길 오셨고요. 특히 토요일 오전 비 오는 날 오셨다는 게 더 감동적입니다. 그래서 감동, 재미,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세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 책에 숨겨진 빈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혹시라도 인생에 책 한 권을 내고 싶다라는 분이 계신다면 제가 알고 있는 이런 작가 쪽으로의 꿀팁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혹시나 선택의 폭을 넓히는 북유럽 간호사 가는 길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국제전화 통화비 40만 원 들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 만약에 제가 시간이 된다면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고요. 책은 페이지 268페이지입니다. 네. <laughs> 물어보고 싶은 거는 여러분의 꿈은 처음부터 간호사였는지 그게 정말 궁금했어요. 저는 솔직히 아니었습니다. 사실 34분의 간호사 선생님을 만나면서 첫 번째로 물어본 질문이 이 질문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원래는 나의 꿈이 간호사가 아니었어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쩌면 놀랍게도 당연하게도 90% 이상이 저와 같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강연 제목이 처음부터 간호사가 꿈은 아니었어 라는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게 더 공감이 갈 것 같았거든요. 몇몇은 간호사가 취업이 잘 돼서, 그리고 몇몇은 부모님이나 친척의 권유로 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고3의 우리는요, 게임을 더 좋아했고 노는 시간이 더 좋고요. 아이돌 스타 BTS <laughs> 더 좋아하는 그런 고3이었을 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사실 작가가 꿈이었습니다. 고3이 돼서 진로를 고민을 하는데요. 그 당시 신문에서 기사가 났어요. 3일 일하고 4일 쉬는데 1억을 버는 직업이 있대요. 근데 그게 미국 간호사라는 직업이었어요. 그래서 어쩌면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작가를 하려면 미국 간호사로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행을 갈 때도 사실 간호적인 지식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간호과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간호대를 졸업하면 다들 큰 병원에 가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처음부터 2차 병원, 작은 병원에 좀 들어가게 됐어요. 왜냐면 미국 간호사 공부를 하려면 좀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게 됐는데 막상 가보니까 일이 쉽진 않았습니다. 간 부서가 하필이면 또 수술실, 중환자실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정말 힘들게 열심히 배우기도 했고 했는데 나중에는 내시경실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중환자실에서 내시경실로 왔는데요. 완전 천국인 거예요. 정신 퇴근하고요. <laughs> 거기 선생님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원래는 한 1년 정도 일하고 하자 했는데 벌써 후딱 3년이 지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하는 곳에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전공의 선생님이 오셨어요. 보통 전공의 선생님 오시면 30살 정도 30살 정도 되시는데 그분은 한 40살, 40대 초반 이 정도 되셨어요. 근데 그분이 원래는 학교 졸업하고 나서 서울대 공대에 가셨다가 이제 삼성 대기업 가셨다고 하시는데 나중에 부장님을 보니까 맨날 힘들어하고 집에도 못 가고 야근하고 이제 가족도 없는 그런 생활을 하는 게 보였대요. 그래서 나중에 나도 여기 있으면 분명히 부장님이 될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대요. 그래서 30대 중후반 때에 가정이 있는 그 상태에서 대기업을 그만두고 공부를 하셔서 의전원에 가셔서 이제 40살에 꿈을 이루신 거죠. 그래서 저는 막, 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름 선생님은 간호부장 되려고 여기 열심히 일하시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 꿈은 절대 간호부장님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찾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정말 궁금했습니다. 저와 같이 졸업한 간호사들이 있잖아요. 그때 그 간호사분들 분명히 서울대병원, 빅3, 삼성 아산 이렇게 갔을 텐데 그 간호사분들 지금도 그 간호사 하시면서 행복하게 살고 계시는지 정말 궁금했어요. 그렇게 궁금증에서 먼저 시작이 됐고 길을 떠나게 됐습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요. 한 분 한 분의 소개와 인연이 닿아서 34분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1년 4개월 동안 인터뷰하면서 사실 정말 힘들었어요. 사실 제가 말이 잘 없는 편이어서 <laughs> 처음 보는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려야 됐고 그 와중에 수많은 거절을 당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대학병원에 가게 된 케이스라서 대학병원 간호과에도 올라가서 부탁을 드렸는데 개인적인 거는 도와줄 수 없다고 거절을 당한 것도 있었고요. 사실 작년 여름이 더 덥지 않았나요? 올해보다? 그래서 그런지 녹아내릴 것 같았어요. 일 끝나면 버스 타고 왕복 6시간 이제 막 버스 타고 가서 졸기도 하고 막 이러고 간 적도 되게 많아서 그때 딱 든 생각이 아, 누군가 나한테 과일 주스 하나만 사줬으면 좋겠다. 딱 이 생각이었어요. 왜냐면 아, 그래, 잘 되고 있어. 힘내. 이 말을 정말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만난 인공신장실 수녀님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수녀님 한 달 용돈이 7만 원인데요. 10분의 1 7천 원을 써주셔서 저한테 <laughs> 키위 주스를 사주셨어요. 여러분 책 페이지 118페이지에 그 인공신장실 선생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인터뷰하면서 많이 외롭기도 했고 중간에 비웃음도 들었어요. 왜냐하면 차라리 웹소설 쓰지 왜 종이책 쓰냐 이 얘기를 들었거든요. 공감이 되는 게 요새 종이책 진짜 안 나가거든요. 1000부를 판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종이책 인세를 10% 받는다고 치면 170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월 170만 원이 아니라요. 연봉 170만 원입니다. 전업 작가로 뚝 떼고 봤을 때 연봉으로 170만 원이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만날 때마다 저한테 귀한 시간을 내주셨거든요. 최소 4시간 이상 내주셨기 때문에 커피라든지 밥이라든지 책 선물을 해드린다든지 교통비까지 하면 한 분당 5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한국 선생님들 책 안에 포함된 분들 하면 한 20분 정도 만났고 5만 원 곱하기 20명 해서 한 100만 원 정도고요. 170 마이너스 100 하면 연봉 나오시죠? <laughs> 절대 <laughs> 돈 보고는 쓸 수 없는.
네. 그런데요, 저는 진짜 지금도 느낀 건데 인터뷰 통해서 정말 좋은 인연들 만났고 그리고 좋은 감사한 분들 만났고요. 진짜 간호사? <laughs> 네. 안 울라고 했는데 간호사 선배로서 진짜 평생 잊을 수 없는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돼. 아, 콧물 눈물 다 나네요. <laughs> 네, 한 사람당 적어도 한 4-5시간, 최장 12시간 정도 인터뷰를 했고, 그거를 이제 만나서 녹음하고 듣고 맛보고 적고 그러면 <laughs> A4 형지로 한 8에서 10장 정도 빡빡하게 나옵니다. 저는 사실 1년 4개월 동안 만나는 동안 선생님들이랑 같이 그날 그 자리에 계속 과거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계속 생각을 해야겠거든요. 선생님들이 전하려는 의도를, 선의를 이렇게 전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34분을 취재를 했는데 페이지가 400페이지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팀장님이랑 좀 많이 <laughs> 의견이 이렇게 오갔었죠. 결국에는 27분만 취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팀장님이 말리지 않았으면 한 50분 정도 <laughs> 취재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인터뷰에서 빠진 분들은 목사가 된 간호사라든지 IT 계열로 가려던 간호사, 비누사업가가 된 간호사 등이 있었고요. 재밌는 에피소드로는 정우성 배우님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정우성 배우님이 저희 출판사랑 같이 책을 냈어요. 그래서 6월에 난민의 날을 맞으셔서 책을 내셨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출간 일정이 미뤄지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 저는 그냥 북토크, 북 콘서트 가가지고 저기 국제도서전에서 하시더라고요. 그냥 멀리서 브라운 눈으로 바라본 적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6월에 같이 했었으면 옆에 있었을지도 <laughs> 모르겠어요. 극명한 대비를 <laughs> 띄우면서. 이거는 저희 책의 표지예요. 원래는 분홍색이랑 흰색 어느 게 더 괜찮은 것 같나요? 이 치열한 고민 중에 저 원래는 흰색이 지금 들고 계신 그 책이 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인터뷰를 하면은 첫 번째로 말씀을 하시는 게, 아, 나는 스펙도 없고 그냥 평범하게 간호사를 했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 안에 정말 영혼의 반짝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책의 첫 번째로 나오시는 분이세요. 저희 책의 가장 고령자이신 65세 요양병원 선생님, 김금옥 간호사 선생님이십니다. 저랑 같은 07학번 동기분이신데요. 처음 간호학과 들어오셨을 때 52세이셨어요. 그리고 55세에 간호사를 시작하셨고 지금도 나이트 킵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누구보다 정말 열정적으로 살고 계세요. 병원 다니시면서 간호조무사 8명을 간호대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간호부장님이 그러셨대요. 아니, 나는 아무리 조무사들한테 얘기를 해도 간호대 가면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안 가던데 어떻게 그렇게 보내셨어요? 한 명도 아니고 8명이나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언니가 하시는 말씀은 내 마음에 불이 있어야 다른 사람의 마음에 불을 지를 수 있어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분명히 그 영혼의 반짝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 정말 멋진 분들이 계신데요. 정말 다 얘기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우리 여기서 같이 돗자리 피고 <laughs> 자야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선생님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사랑이었고 선이었습니다. 제가 선생님들 만나면서 많은 생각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내가 만약 간호학생이었을 때 혹은 병원 실습 나가기 전에 이 책을 먼저 봤다면 어땠을까? 고등학생이었을 때 이 책을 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간호사라는 걸 잘 모르고 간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주변에 고등학생이나 시작하는 간호사분들, 고민이 많은 간호사분들이 있으시면 꼭 이 책 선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거 뭐 작가 떠나서 그냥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요, 혹시 이 중에서 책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꿀팁입니다. 우선은 수첩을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물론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미 성공 습관으로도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수첩에 적은 거는 10년차 간호사가 길을 떠나 여러 간호사를 만나다였어요. 그 옆에 방법을 정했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책입니다. 출판사를 만약에 고르시게 되거나 그럴 때는 만약 여러분이 작가가 됐을 때 훗날에 이야기했겠지만 우선은 내가 내려고 하는 분야에서 가장 잘 팔리는 책의 출판사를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작가님이 계속 그 출판사에서 뭔가 책을 냈다면 분명히 뭔가 매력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간 거거든요. 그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미래의 작가가 되려고 했을 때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이 뭐냐면 여러분 책 페이지 277페이지입니다. 거기에 써놓은 제가 아카데미랑 작법서들이 있어요. 만약에 정말 작가를 꿈꾸신다면 웬만해서면 다 가보시길, 그리고 다 사보시길 추천합니다. 사실 작법서는 많은데요. 어느 게 좋은 건지 모르는 경우가 많고 어느 학원이 좋다라고 써있는 그런 책은 없더라고요. 여기 있는 글은 제가 직접 작가님들한테 입소문으로 소문난 곳, 그리고 제가 직접 가봐서 얻은 거를 쓴 곳입니다. 만약 그 중에 하나를 고른다 한다면 한겨레 문화센터라든지 세이브 더 캣 이걸 추천해드려요. 제가 왜 이걸 알려드리냐면요. 간호사이자 작가로서 많이 고민했습니다. 간호사 인식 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근데 요새도 사실 뭐 간호사 다이어리, 키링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벌써 20분인가요? 아, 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간호사 드라마가 나와야 합니다. 스토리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태양의 후예하면 벌써 송중기가 떠오르는데 군인의 인식이 얼마나 긍정적으로 <laughs> 보이게 됐습니까? 그래서 제가 더 이런 방법들을 알려드려서 간호사 작가분들이, 드라마 작가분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웹소설 작가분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북유럽 간호사 가는 길에 대해서는 나중에 질의응답 때 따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정말 평범한 간호사고요. 이 책이 정말 완성된 거는 선생님들의 덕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펜을 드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10년 차가 됐을 때 제가 느낀 거는 약간 속상함 이런 거 있었어요. <laughs> 왜냐면 10년 전으로 이렇게 사실 크게 변했다 이런 게 사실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10년이 됐을 때 지나고 봤을 때는 좀 책임감이 들었습니다. 나보다는 더 좋은 길로 갔으면 좋겠다. 나처럼 그냥 병원 간호사가 정말 그 길만 간호사라는 그 길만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네, 책 마지막에도 썼는데 나중에 10년 후에, 20년 후에 누군가 저한테 와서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10년 후에 간호사 혹은 20년 후에 간호사를 썼는데요. 지금이 그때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요. 가는 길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이 말을 해주면 정말 보람되고 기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응원하고요. 한 분 한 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요새는 사실 미국 간호사에 다들 집중이 돼 있잖아요. 영어를 가장 편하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은 제가 만약에 20대로 갔으면 이 방법이 있었다는 걸 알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책 페이지요. <laughs> 377페이지쯤 아마 될 거예요. 아마 그게 스웨덴 편인가 그럴 거예요. 예. 거기에 같이 북유럽 간호사 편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거기 아마 에이전시 PC, 독일 같은 경우랑 독일이랑 스웨덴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건데, 독일의 경우는 에이전시 PCR과 카피탈란트 메디칼에 제가 연락을 직접 해본 적이 있고요. 두 개 에이전시랑 메일로 연결해서 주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우선 에이전시 PCR 같은 경우는 영국이랑 독일, 아일랜드, 벨기에, 유럽 의료 인력을 지원하는 에이전시예요. 영국 같은 경우는 영국 간호사 협회를 저한테 소개를 해주면서 IELTS랑 OET라는 영어 점수가 있어야 된다고 말해줬고요. 영국 간호사 협회는 책 페이지 345페이지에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독일어가 필요를 해요. 독일어는 A, B, C로 나눠져 있는데 A1, A2, B1, B2, C1, C2로 돼 있어요. A부터 C까지, A에서 C로 갈수록 어려워요. 만약에 독일로 가실 분들은 B2 이상의 독일어가 필요합니다. 그 후에 간호협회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전시 카피탈란트 메디칼에 contact을 제가 했었고 작년에 contact한 거예요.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어서 꼭 정확하다고 하진 못했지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 2018년도에는 프랑크푸르트에서 진행을 했고 6개월간의 language course를 제공을 해줘요. 독일 병원에서 무료로 진행을 해주고요. 제공을 하고 그 6개월 안에 B2까지 따는 게 목표입니다. 만약에 B2를 따지 못하면 2년간의 어학 비용을 물어주고, 그리고 독일 병원이랑 2년의 계약을 하는데 그 계약 그 파기금을 물어주게 됩니다. 기숙사처럼 아파트를 사용하는데 월 350유로 정도 내야 되는 거 있고요. 교통비 용돈 스스로 챙겨야 되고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스웨덴 같은 경우는 페이지 377페이지에 있는데요. 제가 contact한 데는 두 군데인데 스웨덴 간호사 에이전시는 메디케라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유럽에 영주권이 있는 분들만 해당되는 곳입니다. 만약에 혹시 여러분이 나중에 유럽인과 결혼을 했다 그럴 경우에는 <laughs> 여기에 <laughs> 한번 contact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독일이랑 마찬가지로 병원이랑 같이 연결을 해주고 language course까지 다 연결을 해주는 데고요. 책 페이지 377페이지에 보시면 스웨덴 보건복지부가 나와요. 근데 거기에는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면 간호사 되는 방법들이 순서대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등록 폼도 있고요. 저는 실제로 해봤고 11월에 2017년 11월에 그걸 보내서 2018년 3월에 결과를 받았습니다. 협회에서 메일이 왔고요. 교육이 증명이 됐으니 다음 평가인 스웨덴어를 배워라 라는 이런 메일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